우기야, 너가 잘 숨었다고 생각하니? 귀엽다.
아, 생각없네.
가방 안에는 뭐가 들었냐면 별거 없어요, 여러분. 지갑 있고 향수도 있어요. 뿌리지 않지만 볼펜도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펜도 있고요. 그리고 귀마개도 있어요. 이거는 뭐 쓰지 않아요. 네버랜드가 만들어준 스티커 같은 것도 막 많아요. 이것도 뭔가 어디가 항상 붙이고 싶은데 붙이기가 뭐가 목걸이가 있냐? 나 이런 목걸이가 있었나? 이거는 스타일리스트 언니 목걸이인데 제가 반납을 안 했어요. 어떡해요? 죄송해요. 깜빡했어요. 어머어머, 귀걸이도 있어. 지금 잠깐이라도 끼고 있어볼까요? 저 훔친 거! <laughs> 훔친 게 아니라 진짜 몰랐어요. 진짜 몰랐다니까요. 용서해주세요. 몰랐는데 어떡해. 몰랐다니까? 제발? 죄송해요. 제가 의도한 거는 아니었으니까. 여러분, 죄송한데요. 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1분! 1분 30초. 아니? 잠깐만. 요즘 노래는 추천해주세요, 저한테.
안녕하세요! <laughs> 여러분! 불 꺼져 있길래 없는 줄 알았어요.
제가 몰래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그래?
네.
아, 그랬어요?
제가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.
아, 그래서 계속 보고 있는데.
네.
미연이 얼마 전에, 어제도 우리 숙소 왔잖아. 그 얘기해도 돼요?
뭐?
그거 얘기하면 안 될 거죠? 너 어제 있었던 일.
아, 어제 왜? 괜찮지 않아? 어저께 제가 놀러 갔어요, 이 집에. 놀러 가서 <laughs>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기 방 문 앞에 엄청 커다란 벌레가 기어가고 있는 거예요.
맞아.
그래서 제가 헛! 벌레가 벌레하고!
아! 너무 놀래가지고 정말 뛰어 나와 버렸어.
근데 진짜 저 우기가 벌레 그렇게 무서워하는지 몰랐어요.
나 진짜 무서워, 벌레를.
엄청 엄청 놀라가지고 제가 잡으려고 했는데 사실 바퀴벌레 솔직히 좀 그랬어. 네.
언니 알아? 바퀴벌레는 공룡 시대부터 있었던 생물이야.
와, 맞아. 맞아.
아니, 근데 나는 진짜 우리 집 엄청 높거든요.
그죠? 예, 예.
제일 높은 층인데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강심장을 정말 나 존경합니다.
말도 안 돼요.
벌레가 좀 조그매잖아요. 심장도 약할 거고. 그래서
그래서 계속 그 바퀴벌레 심장을 걱정하더라고요.
맞아요. 내가 진짜 <laughs>
어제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매니저 오빠가 왔어요.
맞아, 와서 근데 언니가 그 와중에 족발을
도와주여줬어요. 제가 어제 <laughs>
어떤 테이블 밑으로 들어가는데 우리가 불 다 끄고 나오려는 거예요. 그 빛이 따라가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<laughs> 미연이 갑자기 족발 보고 있는데 그 손가락으로 젓가락으로 이렇게 나오세요.
이렇게 젓가락으로 끼워 있었어.
족발 드실래요? 막 이랬어요. 진짜 깜짝 놀라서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
제가 어제 진짜 바퀴벌레보다 사실 거기서 집중해가지고.
맞아. <laughs> 아니, 우리만 잡았는데 언니 혼자 거실에서 족발 되게 얌전하게 먹고 있더라고요.
불로 안 태우면 산다고요?
저 요즘에 언니 볼 때마다 예쁘다고 해줬잖아요.
뭔 소리야.
아니! 했어! 어제 내 언니 그 족발을 들고 있을 때 내가 진짜 언니 너무 멋있다고 너무 예쁘다 설렌다 그랬잖아요.
안 돼도 돼요. 진짜?
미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 또 싸워. 저희 싸운 적이 없는데요.
싸운 적이 없는데요?
응?
뭔 소리야.
아니! 했어!
기린 얼굴 우기, 기린 몸 우기는 뭐야?
<laughs>
우기는 우기, 여긴 그래도 우기여야 되지 않을까요?
그니까요. <laughs> 여기만 기리면. 안녕하세요. <laughs>
귀엽다.
여러분! <laughs> 5살 미연, 50살 미연.
왜 웃겨? 왜 웃기냐고! <laughs>
갑자기 다 50살 미연이 상상해봤어.
나 진짜 뭐 상상이 안 가. 그냥 똑같을 것 같아.
근데 나 50살 미연 언니 선택할래. 그때도 예쁠 테니까. 그때도 예쁠 테니까.
아, 뭐야. <laughs> 그러면은 저 화장실 좀 더 가고 싶어요.
아, 왜 그래요? 그때도 예쁠 테니까. 미연이 화장실 뭘 그렇게 마시지도 않으면서. 몰카해요? 숨을까? 나 숨어볼까? 근데 미연이 화장실 가면은 거의 뭐 40분 걸려요. 근데 뭔가 여기보다 더 좋은데. 아! 밑에서 숨길까?
숨었지? 진짜 갔어? 야! 에? 에? 뭐야?
진짜 바보 아니에요? 바보. 여기 너무 잘 찾잖아. 이렇게. 아! V앱 켜서 지금 날 어디 있는지. 잠깐 V앱 끌게요. 아, 근데 여러분 저 목이 너무 아파요. 이거 진짜 될 수가 없는데. 어떡하지? 내려왔어.
뭐해? 어디야? 뭐야? 어디 있는 거야, 얘가?
<laughs> 내가 얘기해 이거 하자.
야, 잠깐만, 문 닫아. <laughs> 진짜 바보야.
저는 저기 뒤에 숨었을 거라고는 알았어요.
그래요? 근데 왜 안 찾았어요?
근데
너무 웃었어요. 지금 빵 터졌어요. 솔직히 이거 보고 이거 안 봤으면 난 몰랐죠. 솔직히 어디 가는지 몰랐죠.
몰랐죠? 어떻게 알아요?
나 갑니다 이제.
잘 가요.
갈게. 바이.
정말 여러분 말도 안 돼. 똑똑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죠. 숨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저기 숨었을 거라고는. 우기한테 영상 편지? 제가 우기한테 영상 편지 왜 써요? 싫은데요? 써볼게요. 우기야, 너가 잘 숨었다고 생각하니? 맞아. 나는 눈치채지 못했어. <laughs> 아니, 이 기척이 없는 거예요. 말하고 있는 것도 심지어 몰랐어. 끝이에요.